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런입니다. 이번 시즌에 처음 등장한 무기가 있죠. 지금 제작대에서 제작할 수 있는 총기 중에 가장 강력한 총기 드라구노프가 이번 시즌에 나왔었죠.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레벨업을 좀 해서 만렙을 찍고 싶었는데 만렙은 못 찍었고 지금 육십 레벨이 되면은 드라구노프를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. 프리미엄을 구매를 했을 경우에. 그래서 제가 육십 레벨까지만 딱 올려놨어요. 그래서 현질을 해서 드라구노프를 좀 얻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일단 현질 go. 이제 특별 보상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시즌 프리미엄 이용권 구매했고요. 모두 갖기 눌러주시면은 드라구노프가 아니구나, 에이케이 사십칠이구나. <laughs> 언제 나와? 나왔다. 드라구노프! 군대는 물론 대중문화에서도 인기가 많은 자동장전 저격 소총입니다. 금고에 가서 드라구노프 꺼내주고요. 실험실 총기 이외에 부스스 빈토레즈 빼고 저격총이 또 나왔죠. 드라구노프 지금 보시면은 와, 총열이 굉장히 긴 것 같아요. 그죠? 아, 잠깐만. 와, 이거 사운드 미쳤는데? 이 총 쏘고 뒤에 울리는 소리까지. 일단 딜이 좀 높거든요. 공격력 백삼십육이야. 이게 지금 실험실 전용 저격총이자 최후 통첩이 공격력 백십이거든요. 백십보다 웃돌고 지금 밀코를 제외하고 제일 강력한 무기인 것 같은데 한번 사용을 한번 해봐야겠죠? 일단 바로 알방으로 뛰어주고요. 요 알벙 이 층에서 처음 나온 광분이를 좀 상대로 드라구노프 사용을 해볼게요. 이게 말이 리뷰인데 지금 사실 시즌이 이제 일곱 시간 사십 분 남았거든요. 자정이 좀 넘어서 내일 아침에 시즌이 끝나는데 이게 말이 리뷰지 사실 뭐 이걸 리뷰한다고 해서 그 다음에 현질에서 얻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실제로 영상이 올라가는 거 시즌이 끝나고 나서 올라갈 텐데 약간 리뷰라기보단 그냥 끝물에 나 얻었다 자랑질하는 그런 느낌이죠. 얼마나 대단할지 한번 써봅시다. 일단 사정거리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거리에서도 어 뭐야, 여기까지도 화면에 보이지가 않는데 타겟팅이 되네요. 대각선 끝자락으로 가장 멀리 있을 때 여기서도 타겟팅이, 와, 겁나 센 거 보소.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는 가장 먼 거리에 있어도 아, 타겟팅만 되지 가까이 가서 쏘네. 야, 광분이 네 방 컷인데? 지금 개세잖아 이거 진짜. 퉁퉁 좀비 퉁퉁 두 방 컷. <laughs> 와, 미쳤는데. 지금 여섯 발, 여섯 발 쐈고 좀 퉁퉁한 애들 상대로 내구도 확인해봐야겠는데 이거? 일단 딜은 미쳤어요 진짜로. 와, 여기서 타겟팅 되는 거 봐. 일곱 발, 여덟 발, 아홉 발. 와, 이거 너무 사거리가 넓어서 열 발, 열 발? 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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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일곱. 와, 뭐야, 크리티컬도 떠지네? 크리티컬 데미지 몇이었는지 보셨어요 혹시? 나 못 봤는데. 열여덟 방? 내구도가 열여덟 발 쐈거든요. 열여덟 발 쐈는데 지금 맞냐? 절반 달았는데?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. 와, 미쳤다. 포탑 네 방 컷이다. 서른다섯 발. 아, 내구도는 예상했다시피 서른여섯 발이네요. 서른여섯 발. 좀 헷갈리긴 한데 계산상 맞는 것 같아요. 서른다섯 발 쏘고 지금 한 발 남았거든요. 아이, 총 긴 거 봐. 바닥에 안 끌리냐고. 아, 팔 배율 조준경 업그레이드가 돼있네. 그래서 크리가 터진 건가? 공격력 백삼십육. 그럼 원래 데미지 몇인데? 일단 업그레이드 상태 확인 한 번만 해볼게요. Customize. 지금 팔 배율 조준경이 껴있어서, 아, 이래서, 어, 뭐야, 이걸 빼면 치명타 확률이 없어지고 공격 속도는 올라가네요. 그래서 디피에스는 올라갑니다. 초당 공격 데미지는 올라가는데 빼고 싶진 않아. 왜냐하면 빼면 내가 이걸 다시 개조를 할 수가 없잖아. 일단 개조 부위가 굉장히 많네요. 무기 자체가. 어차피 드라구노프 별로 쓸 일 없을 것 같아. 고이고이 모셔놨다가 안 쓸 것 같은데, 야, 이거 조준경 하나 빠진다고 이렇게 멋대가리가 없어지냐? 그래도 일단 없애. 없애 이씨. 없애. 공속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아, 그렇게 빠르지도 않은 것 같은데 멋대가리만 없어졌어 이거. 아씨. 아, 조준경 없으니까 무슨 이쑤시개 같이 생겨갖고 괜히 없앴다. 암튼 노업글 상태에서는 공격력 백삼십이고요. 속도 영 점 칠이네요. 일이 채 안 나오네. 뭐 저격총이니까 어쩔 수 없겠죠. 이 도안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몰라서 지금 도안작을 하기도 애매하고요. 공식 카페 돌아다니면서 눈팅하면서 드라구노프 도안 나왔다 소리 들리면 그때부터 도안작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거, 드라구노프가 나왔다는 거는 이제 드라구노프를 파밍할 수 있는 무언가 다른 사냥터, 벙커나 뭐 이런 맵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긴데 그건 좀 더 지켜봐야지 알 것 같고요. 어쨌거나 이 드라구노프 이렇게 써서 버릴 수 없죠. <laughs> 현질했으니까 나는 이걸 수리해서 계속 쓸 거다. 계속 쓸 거다. 계속 갖고 있을 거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드라구노프 리뷰 같은 드라구노프 자랑을 좀 해봤습니다. 시즌 마무리 어떻게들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